안녕하세요, 베이TV입니다. 오늘은 2월 7일 출시일이 확정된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리뷰해볼 건데요. 어떤 게임인지 처음 보시는 분들 기준으로 찬찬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럼 영상 집중! 마계전기 디스가이아를 설명하기에 앞서 이 게임의 역사를 살짝 짚어봐야 하는데요. 혹시 이 게임의 별명을 아시나요? 유저들 사이에서는 폐인 양성 게임이라고 불리울 만큼 그 중독성이 대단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2003년 1월 일본에서 플레이스테이션 2 플랫폼으로 발매가 된 이후 지금까지 쭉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500만 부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한 역사가 꽤 깊은 게임이죠. 디스가이아 시리즈만 해도 보이시는 것처럼 정규 시리즈만 해도 7편의 게임이 나오며 팬층이 아주 단단한 시리즈인데요. 이 7편의 게임을 한데 다 모은 올스타 버전이 바로 이번에 나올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RPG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게임의 차이점이라면 역대 시리즈의 주인공과 동료들이 총출동하는 게 포인트라고 하네요. 그럼 여기서 나올 질문, 시리즈를 몰라도 플레이가 되느냐? 당연합니다. 이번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RPG는 마계 역사회상이란 시스템을 도입하여 각 시리즈의 이야기를 체험할 수 있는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럼 본격적으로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설명 들어가 볼까요? 제작은 포워드웍스와 니폰이치, 퍼블리셔는 볼트렌즈 게임즈입니다. 사용 가능한 플랫폼은 안드로이드, iOS이며 세로형 게임이기 때문에 굳이 PC 클라이언트로 연동하셔서 세로 화면을 크게 볼 필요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르는 턴제 SRPG로 익히 우리가 아는 JRPG인데요. 캐릭터들을 수집하며 스토리로 엔딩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방식의 게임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뭐가 폐인 양성 게임이란 거지 싶으시겠지만 한 방에 있죠. 핵심 재미 요소라면 바로 무한 노가다 플레이. 캐릭터 레벨이 무려 9999까지 올릴 수 있고 기존의 캐릭터를 두고 제자를 만들고 새 캐릭터를 만들고 그 제자의 제자까지 만드는 제자 시스템이 핵심인데요. 거기에 더해 캐릭터를 1레벨로 다시 돌아가 보너스 포인트를 받고 다시 육성을 재진행하는 전생 시스템까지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든 중독적인 컨텐츠들이 아주 풍성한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나지 않는 네버 엔딩 컨텐츠 구조가 바로 이 유저들을 피말리면서 무한노가다에 빠지게 만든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특히 이전 버전들은 플스나 콘솔로 출시해서 접근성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번 외전작은 모바일 버전으로 나오면서 접근성도 쉽고 시리즈를 모르는 분들도 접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점이 차별성이 있습니다. 처음 입문하시는 유저들의 부담은 줄고 이미 즐기고 있는 팬들이라면 다시 간편히 한 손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메리트인 거죠. 어떤 세계관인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길게 설명하면 너무 지루하니까 핵심만 짚어서 설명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악의 가치관이 뒤엉킨 암흑 세계관 안에서 독특한 마계의 이야기를 풀어간다가 큰 맥락인데요. 특히 주인공으로 나오는 라하트가 등장한다는 점과 그 외 주요 인물들인 에트나, 프론, 프리니 등 덕후들의 심장을 부여잡게 할 캐릭터 설정들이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게임 방식 한번 살펴볼까요? 게임이 시작되면 곧바로 캐릭터 소환을 할 수 있는데요. 첫 소환에서는 원하는 캐릭터가 나올 때까지 무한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마계전기 시리즈 캐릭터를 선별 소환으로 얻어볼 수 있으니 뽑기 지긋지긋하다 하시던 분들에게도 희소식이 될 것 같네요. 캐릭터를 다 결정하고 나면 이런 튜토리얼 화면이 뜨는데요. 기본적으로 턴제 battle command로 진행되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캐릭터 세팅을 해두고 나면 스킬이나 공격을 캐릭터들이 자동으로 하게 되는데 최대 4배속까지 빠르게 배틀을 즐길 수 있습니다. BGM도 마계전기 시리즈를 잘 아신다면 향수를 불러일으킬 종류들인데다가 추억의 캐릭터들이 올스타전으로 총출동하니 덕후들 심장 뛰는 소리 벌써 들리는데요. 배치 가능한 캐릭터는 총 5가지인데요. 서로 한 번씩 턴을 바꿔가며 평타를 주고받다가 게이지가 모두 차면 미리 세팅해둔 스킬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게임 내에서는 스킬 포인트 SP가 쌓이면 쓸 수 있습니다. 필살기 설정은 레벨을 거듭하면서 추가하거나 변경이 가능하니 이 부분에 공을 많이 들이시면 공격력이 확 올라가실 수 있겠죠? 파티 편성은 이런 식으로 리더를 하나 정하고 나머지 4명을 정하는 건데요. 아래쪽에 수집되어 있는 캐릭터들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편한 데다가 혹시 나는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동 편성 버튼도 있습니다. 표시 변경을 누르면 내가 보고 싶은 기준으로 정렬이 되는 기능이고, 보통은 자동 편성을 하면 공격력이 센 캐릭터 순서대로 편성이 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보면 빨간 줄은 적, 파란 줄은 아군인데요. 캐릭터 아이콘들이 순서대로 줄을 서 있다가 차례가 지나면 다시 맨 뒷줄로 가는 것으로 순서가 누구 차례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직업 설명을 해야 하지만 역사가 워낙 깊은 게임이기도 하고 하나하나 다 나열해드리자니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 훑어보면 라하트, 에트나, 프로는 말할 것도 없고 아델과 마오, 라즈베리까지 두루두루 허술한 인물은 제외하고 몇 번 비중있게 언급됐다 하는 인물들은 죄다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등장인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에서 풀어드리기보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둘 테니 혹시 내가 아끼는 최애가 빠지진 않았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는 이 정도로 하고 잠재 타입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각 캐릭터마다 무조건 한 개의 잠재 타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킹, 폰, 룩, 비숍, 나이트, 퀸 이렇게 체스마를 연상케 하는 타입을 갖고 있습니다. 이 형상들은 세 가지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요. 파워, 카리스마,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해당하는 형상에 스탯을 올리면 속해 있는 캐릭터들도 덩달아 버프를 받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잠재 타입인 비숍 캐릭터가 있다고 가정하면 심볼 형상 메뉴에 보이는 비숍의 스탯만큼 속해 있는 비숍 캐릭터도 같이 버프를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죠? 다른 게임에서 흔히 말하는 상성, 속성 같은 개념이니 어렵지 않습니다. 게임 방식은 간단하니 안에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전투를 밀고 가는 것 외에도 마계전기 디스가이아에는 즐길 거리들이 많은데요. 총 7가지 하나씩 봅시다. 가장 먼저 첫 번째, 마계 역사 회상. 마계전기 디스가이아를 이번 게임으로 처음 접한 분들을 위한 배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대 시리즈의 에피소드들을 감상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 총 13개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제까지의 스토리들을 전부 감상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덕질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딱이겠죠? 두 번째, 암흑게이트.
암흑게이트에서는 경험치와 전생 소재를 획득할 수 있는 대표적인 곳입니다. 하루에 도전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으며 이 횟수를 모두 사용하면 게이트 열쇠로 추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이트 열쇠는 미션이나 각종 보상에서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세 번째, 마왕의 거탑. 쉽게 말해 경쟁하는 컨텐츠인데 다른 유저와 경쟁하면서 최상위층인 50층 진입을 목표로 진행하는 컨텐츠입니다. 각 층을 클리어하면서 보상을 받게 되는데 이 계층은 일정 주기로 계속 추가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또한 동행자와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만의 싸움을 이겨나가야 하죠. 네 번째, 아이템계. 즐거운 노가다 라는 특이한 별명을 가진 컨텐츠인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전투에 승리하면 무기나 방어구를 끊임없이 레벨업 할 수 있다는데 행동력 소모 없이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 나머지 세 가지로는 의제 가결로 소원을 이루는 암흑의회, 도핑 룰렛으로 행동력 회복이 가능한 마계병원, 그리고 마지막 즐겼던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는 회상실, 거기에 각종 도감 확인까지 가능한 기록실까지 생각보다 즐길거리들이 아주 많은 게임인 것 같죠? 이제 가장 중요한 과금 요소 한번 살펴볼까요? 마정석을 모아 뽑기를 하는 방식인데요. 보유하고 있는 마정석 중에 무료로 획득한 마정석 순서대로 차감이 되는 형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뽑기를 통해 새로운 캐릭터를 모을 수 있는데요. 보통은 1회당 150개 정도 소모되는 것 같네요. 실제 뽑기하면 지금 나가는 화면 보시면 한방에 이해가실 텐데요. 금색으로 반짝거리는 저 녀석이 바로 슈퍼 레어 등급입니다. 보이시는 무지개 빛은 초 슈퍼 레어 캐릭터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확률이 희박하지 않아서 누구나 도전해볼 만하는 평이 많은 만큼 너무 부정적이게만 바라볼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일섭으로 먼저 해보셨던 분들의 말에 따르자면 끈기를 가지고 근성 있게 해야 하는 게임인 만큼 오래 하실 생각이 있다면 굳이 과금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천천히 하면 된다고 하니 pay to win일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는 게임을 콘솔이 아닌 무려 핸드폰으로 만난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출시일은 2월 7일로 확정되어 있는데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게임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